여러분들, 교통사고가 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교통사고가 일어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보험이 들어있나 없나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양쪽이 차를 타고 교통사고를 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보험회사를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입한 곳에 보험 직원을 불러서 사고, 사고의 경위와 사건들을 확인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럼 보험사 직원이 와서 간단하게 사, 사고의 경위를 묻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이제 사진을 찍죠. 어떤 사고들이 일어났는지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블랙박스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사고가 났을 경우 상대편이 블랙박스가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상대편이 블랙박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때론 숨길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블랙박스가 있는지 판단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블랙박스가 없고 뺑소니를 당한 상황이다. 그러면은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씨씨티비를 확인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도로에 씨씨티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래서 이 사건 사고가 어떻게 일어난지 증명할 자료가 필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씨씨티비마저 존재하지 않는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목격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마 도로를 다니다 보면 이런 표, 이런 현수막을 한 번 정도 보셨을 거예요. 목격자를 찾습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떠한 사고가 일, 일어났었는데 목격하신 목격자를 찾는다고, 담당 경찰서 어디로 꼭 연락을 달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목격자가 있어도 그 목격자가 그 목격한 것을 증언하러 경찰서에 잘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증언하러 갔다가 경찰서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오고 가야 되고, 때론 이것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법정에 출두해서 증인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즘 사람들은 남이 일어난 사건 사고에 법정 출두까지 하는 것을 많이 꺼리기 때문에 목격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목격한 것을 목격자라고 경찰서에 잘 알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목격했을 때 내가 목격자로 나선다는 것은 정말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 내가 그 목격한 것을 목격했다고 증언했을 때 내가 감내해야 되는 시간들과 수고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 남을 위해서 내가 목격한 것을 잘 증언하지 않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에서도 보면은 목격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해 증인으로서 역할을 다하거나 혹은 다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목격자는 부활하신 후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입니다. 그녀는 원래 일곱 귀신 들렸고 병 걸렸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들렸던 악귀를 쫓아내 주신 이후로 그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실 때 항상 함께하며 자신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숨져서 무덤에 눕히셨을 때도 함께했습니다. 그녀는 신성 모독죄로 끌려간 예수님과 함께 있다가는 같이 잡혀갈 수도 있는 상황에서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도 혼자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녀와 함께 계셨던 것을 잊지 않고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 기억을 가장 소중히 여겼는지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다니고 목숨까지 내놨으며 그것을 아셨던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것 같습니다. 그녀는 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뒤로 바로 돌아가서 자신이 목격한 예수님과의 모든 일들의 증인이 되어 열한 제자들과 다른 모든 이들에게 알렸습니다. 하지만 그 막달라 마리아의 여인의 증언들을 들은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서 나타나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 믿고 달려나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시몬 베드로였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막달라 마리아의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내 앞에 나타나셨다라는 증언을 헛소리로 넘기지 않고 바로 무덤으로 달려나갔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위험에 처했을 때 막달라 마리아와는 다르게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다, 못하노라 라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는 이게 마음에 큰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예수님 앞에 호언장담을 해놓고서 정작 정말 예수님을 따라야 될 때 예수님을 부인했던 이 베드로는 그게 마음이 너무 걸렸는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에 다들 믿지 않았지만 베드로는 달려 나갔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거기까지였습니다. 베드로는 달려나가고 예수님을 만났지만 이 이후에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증언했다는 기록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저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었더라라는 말을 다른 제자들을 통해 듣게 될 뿐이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만났지만 다, 다시 다른 사람들한테 증언하러 가진 않은 것 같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무덤에 찾아갔었던 여인들에게, 또 여인들의 소식을 듣고 달려나간 베드로에게, 또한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고 있는 다른 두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은 자신이 목격한 예수를 위해 증인이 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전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보지 못한 다른 제자들은 믿지 않았고 베드로는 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그들에게도 마지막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귀신인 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자신의 앞에 나타난 이 예수가 바로 귀신인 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의심하지 말고 못 박혔던 손과 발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직접 만져도 보고 나인 줄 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보고도 믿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 먹을 것이 있는지 물어보시고 직접 구운 생선을 잡으셔서 잡수시는 모습을 제자들 앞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절기입니다. 원래는 이 부활절을 매주 지켰습니다. 매주 부활을 기념하는 예배를 드렸는데 어느샌가부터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부활절을 지키기 시작하면서 매주 드리는 그 부활절 기념 예배는 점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원래는 매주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의 예배가 왜 매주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해야 할까요? 왜 그렇게 기독교에서는 부활을 중요하게 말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건이십니까? 아마 그렇게 솔직하게 아멘, 네, 저에게 가장 소중한 경험, 가장 인생에서 중요한 이유, 내 삶의 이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꼭 알아야 될 가장 중요한 가치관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지금 뭐예요? 아르바이트 시급이 굉장히 중요하죠. 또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에게는 편입 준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졸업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취업 준비가 중요하겠고, 이미 취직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내 직장에서 살아남아서 승진하는 것, 혹은 이곳에 내 더 이상 뜻이 없는 것 같으면 이직할 수 있는 것, 더 좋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이직하는 것이 내 인생에 굉장히 중요할 것입니다. 또 결혼을 앞두거나 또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결혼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테고, 또 내 집 마련이 급하신 분들에게는 내 집 마련이 가장 중요할 텐데, 부활절날 나의 시간을 쪼개고 쪼개 이렇게 예배에 나왔는데 부활의 증인이 되라니, 우리 한가하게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될 시간은 없잖아요. 내 앞에 삶에 주어진 것들을 해나가는 게 바쁘고 중요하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겠다라는 다짐하는 이 시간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많이 중요하게 다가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우선순위가 밀리는 것 같아요. 예배가 우선순위에 밀리고, 찬양이 우선순위에 밀리고, 기도 시간이 우선순위에 밀리고, 삶의 자리에서 내가 찾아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것도 우선순위에 밀리기가 참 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들은 사실 완벽하게 기독교와 반대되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부활이 더 이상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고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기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사실 기독교인이 아닌 거예요. 그냥 교회에 문화생활하러 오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교회에 이런 것들이 있구나. 아, 교회는 이러한 가치관들이 있구나. 근데 난 이게 중요해. 이런 사람이라면은 사실 우리는 교회에 기독교인으로서 예배를 드리러 온다기보다는 어, 문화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이러한 찬양이 있구나. 아, 이러한 종교 생활이 있구나. 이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이 땅의 삶을 전부라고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죄를 다 가져가시고 십자가에 지신 그 십자가 희생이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우리가 기독교에서 아, 예수님의 십자가 굉장히 중요하게 믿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믿는다면은, 우리가 죽어서 이후의 삶이 믿지 않는다면은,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예배에서 수없이 말하고 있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사랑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희생은 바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죽는 거랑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용서하시지 않으시고 죽은 삶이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차피 죽으면 끝날 거라고 내가 믿고 있다면은, 내가 우리의 이 땅 이후의 삶이 없다고 강한 믿음이 있다면은 용서받고 죽으나 용서 안 받고 죽으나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용서 안 받고 죽어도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왜? 나는 죽음 이후의 삶을 믿지 않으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뭐예요? 죽음 이후의 삶을 믿기 때문이에요. 죽음 이후의 삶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사랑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땅 이후의 삶을 믿지 않는다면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왜? 죽으면 끝날 거니까. 죽으면 끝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를 받고 죽으나 용서를 안 받고 죽으나 끝나는 건 똑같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땅 이후의 삶을 내가 믿는가가 가장 우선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 땅 이후의 삶을 믿지 않는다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은 아무 의미 없이 다가오는 거예요. 아, 이천 년 전에 훌륭한 말씀을 하시던 분이 남을 위해서 고통당해 죽으셨구나. 음, 그런 사람이 있었군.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이 땅 이후의 삶을 믿는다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십자가 희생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용서받고 죽었을 때의 삶을 믿기 때문에. 그 삶은 꼭 용서받아야 살아낼 수 있는 삶이기에. 하지만 우리가 이 땅 위의 삶을 믿지 않는다면은 이 모든 것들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남을 위해 희생하십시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희생하신 그 사랑을 아신다면은 여러분들도 남을 위해 그 희생의 사랑을 전하십시오. 이러면은 아무 느낌이 없는 거예요. 왜? 이 땅 이후의 삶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희생의 사랑 여러분도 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면은 아무렇지도 않은 거죠. 왜? 난 죽으면 끝날 거니까. 음. 용서받고 죽으나 안 받고 죽으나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어차피 죽고 끝날 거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리셔, 돌아가셔서 죽고 끝났다면은 그냥 공자, 맹자, 부처 정도인 거예요. 아, 훌륭하신 분이 죽고 끝났구나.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써 우리가 이 땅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구나. 우리가 죽고 나면 끝나버리는 삶이 전부가 아니라 죽고 나서 우리가 부활한 삶을 살 수 있구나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당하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 땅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죽고 나면은 부활한 후의 삶을 또 살게 될 거라고 내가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없으면은 십자가 희생 아무렇지 않은 거죠. 왜? 십자가 희생으로 얻은 결과물이 나한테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이 내 인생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 나도 이 땅 위의 삶을 믿는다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나한테 너무 크게 다가오는 거죠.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이 이후의 삶이 있구나. 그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희생의 사랑을 보여주셨구나. 아직 그 희생의 사랑을 모르는 이들에게 나도 그 희생의 사랑을 전해야겠다. 이렇게 탁탁탁탁 맞아 떨어질 수가 있는 건데, 이 땅 이후의 삶에 믿음이 없다면 우리 이게 시작이 안 되는 거예요. 시작이. 그럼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서 필요한 것만을 구하는 삶이 아닌 부활을 믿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믿었다면은 이 땅에서 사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보다 내가 더 빨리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높은 연봉을 받아 넓은 집에 살면서 좋은 인맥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믿는다면. 하지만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믿지 않는다면은 내가 좋은 대학에 나오지 않아도, 연봉을 많이 받지 않아도, 평수가 넓고 전망이 좋은 아파트에 살지 않아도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그것에 만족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나는 괜찮은 거예요. 내가 남보다 못한 대학을 갔다고 해서 자존감이 낮아질 이유도 없고, 남보다 좋은 연봉을 받지 못한다고 해서 내가 실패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 집이 남의 집보다 허름하다고 해서 우리 가족이 남보다 못한 가족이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남들보다 훌륭한 인맥이 없다고 해서 내가 인간관계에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왜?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 믿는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이 땅의 삶뿐만이 아니라 이 땅 이후의 삶도 있다고 믿는다면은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조건들을 가지고 남들과 비교하며 자존감이 떨어지고 바닥을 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시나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명문대를 다니지 않아도, 연봉이 적어도, 집이 작아도, 인맥이 없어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대학이 없고 연봉이 낮고 미래가 안 보이면 우리 인생에 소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좋은 대학 나오고 사자 달린 사람들도 인생이 어렵다는데, 취직이 그렇게 어렵다는데, 여자들의 취업 벽이 있다는데, 보이지 않는 벽이 있다고 하는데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미투 운동을 보면은 정말 수많은 악한 사람들이 권세를 잡고 위에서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아무 희망 없이 살 수 있지만, 우리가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을 때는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게 없고 아는 게 별로 없어도 우리 인생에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이 땅 이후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부활의 삶이라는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때론 교회를 다닐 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하면 안 된다, 저거 하면 안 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다고 믿는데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생활할 때는 때로는 자유보다는 속박이 더 많다고 생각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우리가 기독교에 대해서 너무 편협한 아주 작은 부분, 꼭 실천해야 되는 그 마지막만을 보고 있을 때 우리가 아, 기독교는 이러 이런 걸 해야 되고 이러 이런 걸 하면 안 돼서 기독교는 마치 우리를 굉장히 옥죄 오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스타트가 잘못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스타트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뭐 하면 안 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이러 이런 걸 지켜야 돼, 그러면은 내가 여태까지 이러이러했던 것들을 하면 안 되겠네, 이게 무슨 자유야. 그래서 우리가 스타트가 해야만 하는 그런 실천의 부분에서만 시작됐기 때문에 우리가 기독교가 마치 속박으로 다가오는데, 우리의 기독교의 시작은 이 땅 이후의 삶을 내가 믿고 있는가, 그 이 땅 이후의 삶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심을 내가 믿고 있는가, 그 고백이 내 안에 있고 그 감사가 내 안에 있는가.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의 소망뿐만이 아니라 이 땅 이후의 삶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 그랬을 때 내가 그 소망이 있고 그 감사함이 있으면 우리가 그 다음부터는 삶의 실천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활절 맞이하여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이 땅 이후의 삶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내가 교회를 참 많이 다니고 오래 다니고 기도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내가 이 땅 이후의 삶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그리고 그 믿음이 있다면 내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이 땅 이후의 삶을 위해 십자가 지심을 또 내가 믿고 있는가? 그것도 믿고 있다면은 내가 그렇다면 이 땅 이후의 삶에 대한 소망이 있는가? 그 믿음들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고 다짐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꿈이 있는 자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비록 힘이 들고 어려움이 닥쳐도 용기와 소